쌍꺼풀이 자연적인 쌍꺼풀인데 여러 겹이 칩니다. 그래서 이걸 하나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러는데 쌍꺼풀 수술하시면 99%는 하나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1% 정도는 예전 라인이 다시 재발되는 경우도 있죠. 그것은 예전 라인이 워낙 오래되셨기 때문에 1, 2년 됐으면 모를까 10년, 20년 갖고 있으면 피하에 있는 진피층에 기본적으로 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걸 없애기 위해서는 상안검 성형과 같이 그 포함된 부위의 피부를 잘라내야 되는데 그게 또 완벽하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99% 정도다. 대부분은 없어지지만 좀 생길 수도 있다. 항상 100%는 없고 흑백 논리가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생각하시고, 내가 여러 겹이다 그러면 대개는 하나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